안녕하십니까. 전남농업기술원 류옥진입니다. 183호 주간 전남농업정보 인터넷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주간 기상 전망입니다. 이번 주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은 날이 많겠습니다. 최저기온 영상 12도, 최고기온 영상 26도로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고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 다음은 저비용 고효율 농업기술 정보입니다. 전남농업기술원 축산연구소에서는 충북 축산시험장과 토종 재래돼지 유전자원 교류에 나섭니다. 전남농업기술원에서는 농촌진흥청에서 복원한 토종 재래돼지를 2011년에 최초로 분양받아 외부와 교류 없이 50여 마리를 보존하며 고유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축산연구소 자체적으로 근친 개수를 고려하여 번식관리를 하고 있지만 사육 규모가 작아 근친을 더는 피할 수 없는 실정입니다. 이에 전남농업기술원에서는 충북 축산시험장의 협조로 새로운 재래돼지 유전자원을 도입하여 상호간 우수종자 교류를 통해 근친 정도를 낮출 계획입니다. 전남농업기술원은 올해부터 2020년까지 노동력 절감을 위해 드론을 활용한 과수병해충 방제법 개발에 나섭니다. 과수에서는 과원별로 수형이 다양해 기존 병해충 방제에 어려움이 많지만 드론을 활용하면 농기계의 접근이 곤란한 경사지 과수원의 방제 작업을 개선할 수 있어 노동력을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드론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작목별 전용 약제 개발이나 과수의 병해충 발생 특성상 약제가 잎 아래까지 묻도록 하는 기술 등의 개발이 필요합니다. 이에 전남농업기술원에서는 전남도 내 많은 면적을 점유하고 있는 배와 감을 대상으로 방제 방법 연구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전남농업기술원은 수확기가 빠르고 맛 좋은 비파 신품종 조아비를 육성하여 국립종자원에 품종보호 출원하고 농가 실증 재배를 거쳐 2020년부터 본격적으로 농가에 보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비파는 수확기가 6월 중순에서 7월 상순에 생산되는 중만생종 위주의 품종이 주로 재배되고 있었는데 유통과 수확기간이 짧아 홍수 출하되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또한 수확, 선별, 포장, 출하에 노동력이 집중되어 농가에서는 재배 규모를 확대하기 어려운 실정이었습니다. 이번에 새로 육성한 비파 조아비는 이러한 문제점을 개선한 품종으로 수확기가 기존 재배 품종보다 4에서 9일 정도 빠르며 당도도 높고 신맛이 적어 식미가 우수하고 과피색도 소비자가 선호하는 등황색인 것이 특징입니다. 이번 주 농업정책 동향 정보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5월 4일 전국에서 처음으로 충북 영동군에 소재한 영동초등학교 돌봄교실에 과일간식 1인 150g을 공급한다고 밝혔습니다. 과일간식은 어린이에게 올바른 식습관을 갖게 하고 국산 제철 과일의 소비를 확대하는 데 일조하며 지역에서 생산된 과일의 안정적 공급처 확보 및 과일간식 가공업체의 직접 고용 확대 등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합니다. 예비 타당성 조사 등을 거쳐 선진국 사례처럼 2022년까지 초등학교 전 학년을 대상으로 공급 대상을 단계적으로 확대 발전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사업 신청 및 홍보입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 농업관측본부에서는 주요 농축산물 35개 품목을 대상으로 농업축산관측보를 제작하여 배포한다고 합니다. 농업축산관측보는 품목별 수급 동향, 가격 및 생산량 전망, 산지 정보 등 농업인의 합리적인 영농 의사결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다양한 정보로 구성되어 있으며 신청자를 대상으로 주요 농축산물 35개 품목에 대한 관측 정보를 매월 무료로 우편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우편, 이메일, 문자 메시지로 할 수 있으며 신청 문의는 061-820-2310 또는 2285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183호 주간 전남농업정보 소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